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오랜만이죠? 네, 바뀐 게 있다면 머리를 좀 했고요. 홍콩 여행을 갔다 온 지 4일 정도 됐는데 아직 컨디션을 다 회복하지 못했어요. 옛날처럼 여행하다가는 진짜 골로 갈 것 같다는 생각을 이번에 했습니다. 홍콩 가기 전에 사놓은 부추인데 네, 먹어야죠 이래도. 여행 갔다 오니까 집밥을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 일상의 리듬을 <laughs> 찾는 게. 아, 아시아.
아, 피지컬 아시아 볼까? 아, 너무 재밌더라 이거.
아, 여러분 피지컬 아시아 보세요. 저희가 TV를 진짜 안 보는데 넷플릭스에서 피지컬 아시아라는 걸 하길래 봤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laughs>
여행 갔다 오고 피로 풀어야 되는데 이거 보고 피곤해졌어. 너무 많이 봐서.
그니까 피로가 다시 쌓였어. 잠을 자야 되는데 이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잠을 못 잤잖아.
You ready for today? Ready. Of course. You sure? Yeah.
지안이랑 보드게임 하러 가기로 해가지고 지금 1시 40분인데 데리러 갈 거예요. 수염이는 일하러 가서 바쁠 예정이에요. 가자. 오랜만에 왔네.
오랜만이다. 와. 여기가 도착이로 하자.
그래? <laughs>
요걸 통과해서 갈 때야.
응, 알았어. 앉아서 하자. <laughs>
난 여기 바로 뛰어.
아.
나 간다. 아, 안 돼!
<laughs>
물음표 아무거나?
지안이가 추러스 먹고 싶다 해서 추러스랑 저는 매콤한 거 떡볶이 주문했고 프로틴 라떼, 지안이는 딸기 스무디. <laughs> 이렇게.
아까보단 좀 빨라졌어. 빨리 떨어질 수도 있겠다. 안 돼! 마지막 하나! 예! 예! 예!
잘한다.
1대1이다!
왜 그래?
1대1이다.
지안아 왜 그래? 정신 차려. 그렇게 재밌었어?
아니, 말이 너무 재밌어. 아.
응, 손 잡고 들어가. 아, 그거 안 살 거야. 이거 안 살 거야. 이거 정신이 하나도 없네. 일로 와. 아니, 엄마가 고를게. 엄마가 고를게. 포도.
네네.
지훈아, 기다려야 엄마가 하지. 아. 양말 벗고 기다리자잉. 아직 밥통이 밥을 만드는 중이야.
마마.
<laughs> 박수. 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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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맛있다요. 우와, 아빠가 왔다.
어디로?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빠 뭐 그렇게 술을 왜 이리 많이 나온 거야?
잘 먹을게요.
주스와 축제를
네네, 맛있게 드세요. 차린 게 없다, 뭐.
아니, 많이 차렸는데요?
3일 동안
하나, 둘, 셋, 넷, 다.
나누어 하기로 했습니다.
오첩상이네.
발차기. 안 추운데?
잠바, 잠궈. 아, 줄 서지, 아니.
그리고 나 여기 주차 10분 이상 하면 안 돼서.
수영은 어렵고 이번엔 보니까 탁구도 잘 맞던데.
<laughs>
비경만 하다 잘.
야, 어린애한테.
<laughs> 아저씨가 바로 가가지고 이렇게 끌어가지고 안 뒤었지. 안 그랬으면 그 불판에 얼굴 다 뒤를 뻔. 그래서 붕어빵 못 샀어. 한참 기다리다가.
시간만 낭비했네.
그러니까.
왼손! 그러는 너흰 어느 손인지 알고 있어?
하루에 3만 보 걸은 거 알아? <laughs> 여유.
안녕.
아이고, 알았어, 가게.
나한테?
뭐 했다고?
이거 나한테 주는 기분이잖아.
응. 하나, 선생님이랑 친구랑 재밌게 놀아. 바이.
바이.
엄마 보고 바이.
우리 반장님.
네.
오늘도 화이팅!
네. 구독자 소리 아니야?
지금 저희 집 냉장고 상태가 매우 좋지 않아요. 마트에서 사온 반찬들이랑 요런 걸로 지금 몇 명 하고 있고 비어있고. 네, 깻잎이 있네. 저희는 초밥을 먹으러 왔고, 여러분 제가 요즘에 연달아서 좋은 꿈을 너무 꾸거든요. <laughs> 그래서 <laughs> 왜?
꿈만 꾸잖아 자꾸.
꿈을 너무 잘 꾸니까 로또를 좀 샀고.
오늘 또 사 여보.
좋은 꿈은 왜 말하면은 부정 탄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남편한테도 말을 안 하다가 방금 검색해보니까 뭐 그런 거 없대. 좋은 꿈을 꿨다고 말한다고 해서 그 기운이 사라지는 건 아니래.
아, 빨리 말하고 싶구나.
제가 무슨 꿈을 꿨냐면 어제는 이렇게 파란 하늘이 있고 윈도우 배경화면 같은 구름이 동물 모양으로 계속 바뀌면서 퐁 사라지고 또 동물 모양이 됐다가 퐁 사라지고 막 계속 그러는 거야. 막 말도 됐다가 막 그러는 거야. 근데 그 꿈을 꾸는 당시에도 아, 이건 좋은 꿈이다 이렇게 생각을 <laughs> 했거든.
이거다.
이거다. 왠지 좋을 것 같아 해서 검색해보니까 네, 좋은 꿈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좀 좋은 기운을 드리고 싶어.
N분의 1 되는 거 아니야?
<laughs> n분의 1 되면 좋지 뭐. 다 같이 좋은 거니까. 제가 홍콩 여행 준비하고 뭐 이것저것 하면서 요즘에 너무 바쁘고 정신없고 이래서 집밥을 잘 못 해먹고 계속 배달 음식 먹고 블로그 체험단 하면서 외식도 되게 많이 하고 그러니까 진짜 확실히 다른 게 피부가 너무 안 좋아졌어.
갑자기 막
큰 거 엄청 많이 나고 피부 결도 되게 이상해지고 제가 하루빨리 컨디션을 되찾아서 이 외식 생활을 청산하고 다시 집밥로로 돌아갈 겁니다. <laughs>
내일도 근데 외식해야 되잖아.
다음 주부터? <laughs> 드디어 냉장고를 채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수야맨이랑 지안이랑 둘 다 그린빈을 되게 좋아해서 항상 주문하는데 이거는 유기농 그린빈이 있어서 처음으로 주문해봤어요. 제가 다진 야채는 항상 사는데 이렇게 큼지막하게 썰린 거는 처음 사봤거든요. 카레에 넣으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한번 사봤어요. 조만간 카레를 할 겁니다. 오늘 저녁에 제가 샤브샤브가 먹고 싶어가지고 샤브샤브 재료를 좀 샀어요. 버섯이랑, 저는 샤브샤브가 먹고 싶은데 지안이는 어묵탕이 먹고 싶대요. 그래서 샤브샤브에 어묵 넣어주려고 어묵도 샀고, 요거는 필수 식재료 당근. 오이 요즘 너무 비싸요. 요거 3개에 5,000원. 샤브샤브 청경채. 요건 뭐지? 아, 식빵. 새로운 식빵을 한번 주문해봤어요. 되게 유명하던데요. 교토마블, 한우 국거리까지. 이렇게 냉장고를 일단 채우고 진짜 한 번 이 리듬이 깨지니까 다시 집밥 일상으로 돌아오는 게 쉽지가 않네요. 열심히 해봐야지.
아예 국까지 다 먹고 힘들게 연습하고 왔어.
그랬어? 이야. 반장!
네?
인사 잘했어요, 오늘?
네.
오늘도 고생했어요.
힘들어서 난 집에 있을게.
혼자 있을 수 있겠어?
어.
그래, 엄마 갔다 올게, 그럼.
어.
아, 알았어. 그거 먹지 마. <laughs> 집에서 형아가 기다리고 있어.
응, 안녕.
누워봐봐, 하얀 거 보자.
왜? 어, 뭐야?
세게 물렸는데?
엄마, 아빠 왜? 이거? 헉, 진짜, 진짜 심하게 울렸나 봐.
오늘 여기도 다치고 얼굴도 멍들고 눈도 빨개졌어. 아휴, 어떡하냐 진짜. 지연아. 많이 아팠어? 우리 지온이 진짜 크게 먹네. <laughs> 냠냠. 어이구, 잘 먹네. 두 번째 문제. 뿌듯해요. 둥실둥실. 내 마음이 반짝반짝. 저녁에 남편의 지인이 오기로 해서 샤브샤브를 먹을 거예요. 야채 준비해놨고 지안이 어묵 먹고 싶다 그래서 어묵도 잘라놨고.
볼래?
아.
동생 이제 결혼한다. 유부남이다.
어떡해.
애기였는데.
코찔찔이가 결혼하네. 짜짜짜짜.
아, 내가 왜 그렇게.
야, 이리 와. 이모 보고 싶었어. 보고 싶었죠.
보고 싶었어요.
씻었네, 씻었네. 보통
지안이의 밥.
신혼이 좋아해서.
우리 지안이 너무 잘 먹으니까 찍어야지, 맞지?
너무 귀엽다.
<laughs>
자, 지안이 이모 뿌이 해줄게. 뿌이 이쁜지 카메라 보면서 윙크. 윙크 이쁜지. <laughs> 귀여워.
어쩜 근데 뜯었을 건 아닌데
살갗이 약간 벗겨진 정도?
아깝겠다.
왜 그렇게 문 거지?
이렇게
지온이가 장난감을 이렇게 건드리니까 뺏는 줄 알고.
뺏어나갈 때.
그렇게 물면 안 되지.
안 되지. 응, 안 되지.
그렇게 아픈데.
맞아. 아직 애기라서 배우는 중이야, 다들.
다들 서로 이제.
근데
울면 안 되는 거 배우는 중.
같이 안 물어.